반갑습니다. 최덕종입니다. 2024년 8월 29일 목요일 아침 놓치기 쉬운 뉴스를 딱딱 풀어드리는 최덕종의 딱풀 뉴스입니다. 끝날 듯 끝나지 않는 막장 드라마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의장 선거와 관련해 두 달간 파행을 겪고 있는 울산시의회가 후반기 들어 처음으로 임시의 본회의를 열었는데 의장 사퇴와 재선거, 상임위 강제 배정에 대한 파열음으로 갈등이 여전하다는 것을 재확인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성용 의원은 자신이 의장 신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퇴를 해서 재선거에 돌입해야 한다고 하고, 김종섭 직무대행은 재판이 끝나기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내분으로 길고 긴 막장 드라마를 봐야 하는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이럴 거면 지방의회가 왜 필요하냐는 말이 나오고 있고, 국민의힘은 더 이상 울산 시민을 대변할 자격이 없는 거 아니냐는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 김태선 국회의원이 이재명 당대표 수행실장으로 선임되었습니다. 김 의원은 이재명 당대표의 지근거리에서 당의 운영 중심에 참여하는 등 당내 입지가 커지면서 울산 정가에서도 굵직한 지역 현안 해결에 큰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태선 의원은 민생이 어려운 시기에 막중한 임무를 맡게 됐다. 당대표를 도와 제1야당이 국민과 당원의 뜻을 잘 받들어 수권 정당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일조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진보당 울산시당은 28일 기자회견을 열고 울산에서도 딥페이크 사태의 철저한 조사와 처벌, 대비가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울산 북구가 선진적 반려동물 장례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이동식 반려동물 화장 장례 서비스를 시범 운영한다고 28일 밝혔습니다. 북구에는 약 2만 2천여 명의 반려동물 인구가 있는 것으로 추산되는데요. 반려동물을 등록한 북구 주민에게는 1년간 15만원 상당의 기본 화장비를 무료 제공하기로 한 것입니다. 북구는 반려동물과의 만남부터 마지막까지 챙길 수 있는 정책 추진으로 반려동물 친화도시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최덕종 남구의원은 28일 옥동 행정복지센터 이전 건립 예정지를 방문해 담당 공무원, 주민과 함께 사업 추진 현황을 살피고 주차 공간의 확보와 공사기간 주민과의 갈등 최소화를 위한 노력들을 주문했습니다. 30일 금요일에는 옥동 주민들을 대상으로 옥동 행정복지센터 건립에 따른 설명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올해로 20돌을 맞는 울산 민족예술제 도깨비 난장이 도심 속 깨어나는 비밀의 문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9월 6일부터 동구 현대백화점 옆 현대공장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만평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이 의대 정원을 증원하는 문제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한 대표가 2026학년도 의대 정원 증원을 유예하는 방안을 제시하자 대통령실은 즉각 거절하고 약속한 만찬도 취소했습니다. 전공의들이 병원을 떠나면서 의료 공백이 커져 국민의 건강과 안전이 위협받고 있는데 대통령이란 자가 유치한 감정 싸움을 벌이는 꼴이 울산 국민의힘과 똑같아 보입니다. 목청 높여 웃을 수 있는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